흰 살이 살짝 비쳐들어서 더운 길을 지니는 나의 아내여, 사진기를 안당 어깨에 메고 애기를 아는 이는 나의 낭군님.
자, 어땠어?
어머나, 노란노란 게 정말 먹음직해요. <laughs> 얼마에 주고 샀어요?
<laughs> 오전이 거래 10원이요.
이 비싼 걸 왜 이렇게 사요?
헤, 동물을 주자고 샀지. 어?
어머나, 저라!
<laughs> 누구요?
나다.
어머님이 오셨구만. 어? 아유, 어머님 어떻게 됐어요? 오셨습니까?
너무 와본 지 오래서.
예, 자, 어머님 어서 들어갑시다.
그래 그래.
예. 자, 어서 들어갑시다. <laughs>
아이고, 그래, 잘 들으셨나?
어머님 오셨어요?
자, 어머님 앉으십시오.
네.
어머님, 마침 잘 오셨습니다. 제가 오늘 그 바나나를 사왔는데. 아니, 동무 여기 바나나를 어째서?
아유, 거기 있잖아요.
야? 아니, 요것뿐이요?
그쵸? 그 우리 영란이가 아마 다 먹은 모양이에요.
뭐야? 아, 요거 뭐요? 야?
뭐긴 뭐겠어요? 돼지.
어휴, 아, 자네 배가 왜 그렇나? 응? 또 가진 게 아닌가?
아유, 요새 자꾸 별나게 배가 붙는 게.
야, 이거?
에이구, 몸이 저럴 땐 잘 돌봐줘야 하니라. <laughs> 그래, 몇 달이나 하나?
몇 달은 무슨 몇 달? 자, 빨리 내놓소. 야?
네, 아유, 뭘 말이에요?
아이, 정말 못 내놓겠어, 야.
아이고, 애도, 아, 너 뭘 자꾸 내놓으라고 그러느냐?
아유, 저 어머님, 이동문 요새 자꾸 몸을 부려라고 이 성화가 아니에요?
아이, 저 이거
뭐요?
뭘? <laughs>
애도 안, 날 때 돼야 낫지. 아버지가 부른다고 주먹을 치고 막 달아나올 줄 아느냐? <laughs> 에휴. 그런데 난 며느리가 몸이 그런 줄도 모르고 아, 찹쌀만 가지고 빈손으로 왔다니까.
뭘요? 아유, 저 어머님, 그 바나나를 사시세요.
에휴, 이건 자네가 먹게.
아유, 어머님 드세요.
몸이 이럴 때는 과일이 많이 당기는 법이야. 자, 어서 먹으라고.
아유, 어머님 드세요. 아유, 어머님.
어서. 아유, 아니, 얘가 이거 저, 넌 언제 가야 철이 들겠느냐. 아, 몸이 저럴 땐 좀 힘을 차려야지. 에휴, 야.
어머니 어딜 가시자고 그럽니까?
바나나를 사와야겠.
아, 어머니 가지 마십시오. 가지 마십시오. <laughs> 아, 여기에 다 있습니다.
어디?
<laughs> 이 안에 다 들어갔지요.
뭐?
아유, 어머님, 이동문 사온 바나나를 저 혼자 다 먹었다고 이 성화가 아니에요?
뭐야?
<laughs> 이번엔 바나나가 저렇게 당기는 걸 보니 하나 달린 건 않겠다. <laughs>
어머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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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기별 없이 번뜩 오시니 아무것도 준비한 게 없어서 어쩔까요? 아참!
아이고야.
어머니, 뭐를 차시겠어요?
뭐?
예, 올해 우리 집에서 들여온 무는 사라대처럼 사근하고 바나나처럼 달콤한 게 입에 넣기만 하면 살없지요. 어머니, 제가 가서 가져오지요.
아이고, 나도 나갔다 와야겠다.
어머니 가지 마십시오. 아, 어머니 가지 마십시오. 야, 가지 마시라고요. 정말? 열을내기요? 내 오늘 어쩌라고요?
어쩔 게 있어요? <laughs> 바나나나 먹고 잡시다.
야, 내 오늘 정말 못하겠다. 이게, 야! 이게 누구야?
이 사람 나라니까. 엄마, 아유, 엄마가 왔구나. 엄마!
재미오니 정신을 싹 잃는구나.
엄마!
어디 두고 보자.
네.
아이고, 이거 어머님 오셨습니까? <laughs>
엄마, 밥을 자셨어요?
먹지 않고.
아니요, 자세도 물 좀 더 드셔야지요. 우유를 타드릴까 아니면 달걀을 삶아드릴까?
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더라?
뭐더라?
자, 빠나나.
바나나.
<laughs> 엄마, 노란 게 정말 먹음직해요. <laughs> 여기 바나나는?
아, 우리 영란이가 다 먹어버린 모양이요. 예?
예, 이거 보자.
<laughs> 아유, 어머님. 아, 기별 없이 문득 오시니 뭘 준비해 놓은 게 없어서 어쩝니까?
에이그 무슨?
아, 참!
어?
무를 다시 보십시오.
뭐?
예, 올해 우리 집에서 들여온 무는 사과처럼 사근사근하고 바나나처럼 달콤한 게 입에 넣기만 하면 사르르 녹습니다. 예. 어머님, 제가 가서 가져오지요.
그럼 하나 맛볼까?
예.
엄마, 엄마, 사시지 마세요.
아이고, 어째?
이건 뭐예요?
뭐긴 뭐겠어, 배지.
예, 이거 아니, 그 자네 배가 왜 그런가?
예, 그 간경화 복수가 온 것 같습니다. 예.
아이고, 뭐 간경화 복수?
오래 살 것 같지 못합니다.
아이고, 이걸 어찌는가? 아유, 예, 너 정신 있니야? 아, 이 사람이 저지경이 된데 왜 거기 이러고만 있니야?
엄마, 그런 일이 아니라는데도요.
아이고, 그런 게 아니란 게 뭐야? 아유, 이 사람 어서 병원에 가야지, 빨리.
에, 저 병원에 가도 이 병은 못 고칩니다.
그럼 혹이란 말이요?
예, 그런 것 같습니다.
아이고, 이걸 어쩌면 좋소. 아이고, 이거 어찌니까. 어?
아이고, 아이고,
아이고,
아이고.
아이고, 이걸 어찌는가.
아이고.
아이고, 이걸 어찌는가.
엄마, 엄마, 저 동무 배는 바나나가 들어가서 저래요.
아이고. 어? 바나나?
아, 저거, 예, 이 동문 저거 바나나 몇 개를 내가 혼자 다 먹었다고 이 아들이 아닙니까?
아이고, 이 철없는 거사. 아, 중간자가 바나나를 몇 개 먹었다 겉터집이냐.
아, 정말 엄마도.
언제 사람 구실을 하겠는지. 아이고, 이 사람 바나나가 당기워.
예, 예, 10근이라도 혼자 다 먹을 것 같습니다.
아이고, 그래 그래. 땡길 땐 뭐나 많이 먹어야 몸이 좋선다니까. 아이고, 이걸 어찌나.
엄마,
바나나를 사와야 돼.
엄마.
에이, 참, 아, 참, 아, 참, 에이, 어이, 아, 참, 아, 이 통 이거
야, 오늘 정말 열을 내게요? 야, 내 오늘 정말 어쩔까?
어쩔 게 있습니까? 빠나나나 먹고 잡시다.
야, 내 정말 오늘 못 참겠다. 어쩌라. 정말.
다 돌아봐도 빠나나 파는 곳은 없더라.
예.
아니, 이 바나나는 어디서 샀나?
사긴요, 배 안에서 나왔지요.
배 안에서? 아니, 방금까지 뿌 올라가던 배가 왜 이렇게 홀쭉해졌나?
우린 방금 해산했습니다.
해산?
빠나나 한 송치를 낳았지요.
바나나?
<laughs>
어?